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두 번째 편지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또다시 편지를 써 보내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또다시 이렇게 기뻐하며 칭찬하지요. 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야말로 사도 바울의 자랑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자랑이고 예수님의 기쁨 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네, 예수님께서 이렇게 믿는 자를 찾으실 때에 마치 바울에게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기뻐하시고 또 자랑하시고 찾으시는 사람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너희는 나의 기쁨이고 자랑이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그렇게 기뻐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기뻐하시며 자랑할 수 있다면 아마 그보다 더 바랄 것은 없는 것이겠지요. 바라기는 그렇게 예수님의 자랑, 예수님의 기쁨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도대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교회였기에 이렇게 바울이 기뻐하고 또 자랑하는 교회였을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는 한마디로 말하자면 환난과 박해 가운데에서도 그 믿음이 더욱 자라고 사랑이 풍성한 그런 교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결코 평안하거나 안전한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또 보십시오. 바울은 또다시 데살로니가 교회가 당하고 있는 박해와 환난에 대해서 말합니다. 4절 말씀 다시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어떤 가운데 있었습니까? 박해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환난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비록 우리는 그 환란이 어떤 환란이었는지 구체적으로 잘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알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이 있는데 그 박해는 다름 아닌 가까운 사람들에 의한 환란이었다, 박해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와서 복음을 전했을 때 바울을 비방하고 박해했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데살로니가에 살고 있는 동족 유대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7장의 말씀인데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다 그래요. 예, 사도 바울을 박해했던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동족 유대인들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박해하고 핍박하는 자들은 누구였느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동족인 이방인들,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박해하더라고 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전서 2장의 말씀을 보면은요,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그럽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그들의 동족인 유대인들에게서 고난을 받은 것처럼 너희도 너희 동족들에게 고난을 받고 있다. 이게 사도 바울의 증언이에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박해는 누구에게서부터 올까요? 핍박은 누구에게서부터 올까요? 나와 상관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나와 관계가 깊은 사람, 나와 가까운 사람에게서부터 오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족들이 상처를 주지요. 친구들이 비아냥거리지요. 누가 가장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인가 생각해 보십시오. 남편이고요, 아내이고요, 자녀이고요, 부모님이시지요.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사람이 누군가 하면은요, 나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 이방인이 아니라 동족이 나를 힘들게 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더 그렇게 아프고요. 그래서 그게 더 그렇게 괴롭더라고 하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다른 사람도 아닌 그들의 동족이, 그들의 가족이, 그들의 친구들이 그들을 박해하고 비아냥거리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고난 중에서도 어떤 사람들이었다고요? 믿음이 더욱 자랐다는 거예요. 사랑의 풍성한 열매를 맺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3절 말씀을 보십시오. 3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환난은 분명 좋은 것은 아닙니다. 환난은 받지 않는 게 좋겠어요. 그러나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고 하는 이 말씀처럼 참된 그리스도인은 환난마저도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우리가 더욱 온전한 교회로 지어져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선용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셨잖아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예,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환난이 좋은 것은 아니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또 뭐라고 기도하셨어요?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예, 내가 피할 수 없는 고난이라면, 내가 감당해야 할 십자가라면 내가 감당하겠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기도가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오늘 우리가 당하는 환난과 고난 중에서도 소망을 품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오히려 우리들의 믿음은 더욱 자라게 되고요. 사랑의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어떤 교회가 되고 어떤 성도가 된다고요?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하나님께서 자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욥을 자랑하시잖아요. 네가 이 땅 위에서 욥을 보았느냐 그러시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코 쉬운 말 아니고요. 또 쉽게 해서도 안 되는 말이기는 하지만 오늘 우리가 당하는 환난으로 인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 믿음이 견고해지는 믿음의 사람, 더욱 풍성한 사람의 사랑의 열매를 거두는 사랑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지, 내가 이 고난 중에 무너지면 안 되지. 내가 아무리 아프고 힘들다 할지라도 오히려 이때가 기도해야 할 때고, 내가 이때 믿음이 더욱 자라고 사랑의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지. 자, 그런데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울에게 칭찬받는 그 두 가지 이유에 더욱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신애교회 목사 아니랄까 봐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이 사도 바울이 칭찬하는데 그 두 가지 칭찬의 이유가 뭐라고요? 믿음이 더욱 자라고 사랑의 열매를 거두고, 믿음과 사랑으로 칭찬을 받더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성경을 읽을 때 이런 게 그렇게 자꾸만 눈에 들어와요. 우리 교회 신의 교회잖아요. 아, 우리 교회가 이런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교회가 되어야 되겠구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문제가 있을지라도 더욱 믿음이 자라는 교회. 어려움이 있고 상처가 있을지라도 사랑이 더욱 풍성한 교회. 저는 이 말씀을 읽는 중에 그렇게 생각해 봤어요. 그렇구나. 환난 중에서도 우리가 믿음이 자랄 수 있고 사랑이 더욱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겠구나. 우리가 도리어 이때에 믿음이 자라고 사랑이 풍성해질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더욱더 기뻐 영광 받으시겠구나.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름만 신의 교회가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우리 성도님들이 동족의 박해 중에서도 믿음이 자라고 사랑이 풍성해지셔서 예수님께서 보실 때 정말 기뻐하실 만한 성도 자랑하시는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